자, 그러면은 이어서 실전편으로 가볍게 써볼 것 같고요. 우선은 네, 백호의 건틀릿, 시크릿 가드, 바운티 헌터, 뭐 보그 정도에 쓰시는데 우선은 가장 국민적인 캐릭터 바운티 헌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플레이 같은 경우는 생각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한번 재밌게 플레이 해볼게요. 오호호호호! 딱 봐도 상대 일단 샌드백 들어왔고요. 자, 어떻게 하느냐? 필살기 피해주고, 어머, 가불이야, 가불이야, 2연속, 3연속, 마무리. 가불이야. 이것도 가불이야. 저것도 가불이야. 요것도 가불이야. 요건 가불 아니야. 아, 원래 이런 식의 콤보를 쓰는 게 아니긴 한데 뭐 상대 어쩔 수 없네요. 가 불이야, 가 불이야, 가 불이야, 가 불이야, 가 불이야, 가 불이야. <laughs> 아, 누가 그런 느린 캐릭터 하래? <laughs> 와, 잘가. 자, 원래 이런 식으로 쓰는 악셀이 아닙니다. 뭐 기존의 그 타이거 건틀릿 같은 경우로 약간 클래식함이 유지되는데 방금은 좀 편법을 썼네요. 상대 악셀가 저러다 보니까. 자, 원래 어떻게 쓰느냐? 자, 여차하면은 가불이야, 이렇게 쓰면 돼요. 옛날에 그 타이거 건틀릿 느낌 팍팍 나죠? 자, 그러다가 역시 타이거 건틀릿 꽃은 뭡니까? 바로 대시 X ZC죠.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한 번 더 해주면서, 아! 기존의 콤보를 조금 더 강화해줬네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 그럼 시크릿 가드 대시 X 맞추면 그냥 되겠네. 아이, 뭐. 아, 자, 그러면 이제, 바운티 헌터는 뭐 질리고, 그럼 어떤 캐릭터, 뭐 다른 캐릭터 어퍼컷 다 되겠네? 소서리스 한번 해볼까요? 소서리스? 소서리스 이거 이빌윙도 끼면 좋겠다. 워낙 이게 발동 속도가 빨라가지고 아마 스파이급에도 될 거예요. 아, 어머나.
심판자도 돼요? 브레이크 대시필! 어머나. 브레이크 대시필이 공중 상태가 아니라도 날아가네. 잘가. 또, 자, 그럼 심판자 해볼까요? 심판자가 되면 좀 무서운데? 허허. 심판자가 되나? 아마 근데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워낙 빨라가지고 이 정도 속도는 충분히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이고 내 다리! 가! 불이야! 이것도 가불이야! 오호, 지금 야비하게 해, 이 자식. 가불 근거리에서 내도 됐죠. 오, 오호, 뭐야. ZC 살아있으면 필, Z, 필, ZT요? 아마 피할걸요? 그러니까 세우자마자 때리면은 필 안 써질 거야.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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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점프할 것 같아. 근데 기소모가 있긴 해가지고 아껴 써야 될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내 백호의 건틀릿 좀 잘 즐겨봤고요. 자, 그 다음으로 보는 게 버스터 블래스트인데, 이거는 지금 연습을 엄청 많이 해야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미숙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이, 뭔 양이에요. 그냥 보세요. 너들이 써봐. 이거 어려워. 어떤 스킨을 껴야 될까? 오케이, 어울리구만. 자, 입막몬. <laughs> 옛날에 몬 되게 많이 붙였는데. 일단은 기존의 버스팅 자체를 잘 써야 돼가지고. 너무 빠르덩. <laughs> 너무 빠르덩. 대필 먼저 끝났는데? 잘가.
이거 조금만 더 빨라 좋겠다. 점프해! 아, 이 콤보 힘드네요. 점프해! 아, 이 콤보 힘드네요. 힘들다, 콤보. 힘들다. 콤보 자체가 좀, 높낮이 구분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써야 되냐, 이거? 이게 돼요. 이게 되는데, 난 왜 안 될까? 난 되게 빨라서 좋네요. 속도 존나 빠르네. 호! 버스터링 4000판 있어. 버잉이라고. 도망가. 아, 엄청 낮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늦게 써야 된다는 거지, 지금. 살고, 아, 죽네. 아, 콤보 연습 힘들다, 이거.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애매하네, 이거 조금. 캐릭터를 바꿔볼까? 캐릭터 크기도 좀 영향 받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이게 바운티 헌터 끼는 게 X, X 그게 되거든요? 캐릭이 작아야 편해? 그러면, 스카우트? 스프리건? 근데 스프리건 너무 느리지 않아? 스프리건 스파의 크로블 모든 콤보는 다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캐릭터 크기에 따라서 난이도가 좀 달라진다는 거겠죠? 이렇게 해볼까? 아, 뭐야! <laughs> 붉은 기체 그 녀석인가? <laughs> 들어와라. 내 신형 기체가 이 너의 그 방산비 로봇을 혼내주마. <laughs> 이 방산비 로봇. 어!
<laughs> 잘 가. <laughs> 발가가 뭔데? 니 남친임? 오케이. 일단은, 자, 이 녀석의, 네, 정보로 인해서 아주 좋은 점이 발견됐어요. 수위는 별로 안 좋다는 거. 뭔 캐릭이 써줄까? 아니, 결국에는 기본기 좋은 게 다 좋을 것 같아요. 캐릭터 뭐 딱히 콤보를 쓸 거 아니면은. 진짜 내가 크로보크를 한번 해볼까? 크로보크를 한 다음에 그 콤보가 좀 쉽나 안 쉽나 해볼게요. 아, 원거리에서 안 받아! 아, 그리고 다크메터에 많이 해요. 저게 사이즈 단바로. 왜냐면 대패 콤보를 주로 하면은 번지 맞추기 쉽거든. 존나 빠르죠? 와! 아, 저 콤보도 있구나. 맞아. 전 기존 기술이죠? 뚠뚠 두둔 두둔. 어허! <laughs> 아니, 너무 빨라! 자, 속도 차이가 말이 안 되는. 그리고 대시엑스가 죽네, 이거 보니까. 아, 이거 장인 데려와! 미라전 재미없어! 이것도 반향 조절 잘하면 되는데 너무 힘들다, 아직. 아이씨. 아! 기채우기. 오, 저런 식의 콤보 되나 보네. 아, 이 빨간 비행기. 이게 어렵다. 제텍스 맞추기가. 아, 이거 다루기 힘들다. 탁탁탁. 야, 포기해. 내가 이겼어!
후, 이거를 다루기 위해서 엄청난 연습이 필요하구만. 골드베르도요? 그 필살기 무적 버그로 패치됐어요. 그래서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 그 학생 사기가 아니에요. 쓰레기예요. 근데 이거 장인은 팔랑크스 있었거든요. 팔랑크스? 아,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써야 좋을까? 다크메터 쓰면은 그냥 대필 콤보밖에 없어요. 뭐야, 둠피스트네? 둠피스킨도 있구나. 아, 일단은 파멸의 격! <laughs> 미쳤네? 너 잘 쓴다. 아! 너 잘 쓴다. <laughs> 너 좀 잘 쓰네, 그거? 이거 아끼지 않고 쓰네? 오케이. <laughs> 우와! 둔피는 파라 못 잡죠? <laughs> 네, 일단은 이렇게 버스터 블래스트 써봤는데요. 연습을 되게 많이 해야 될 것 같네요. 액세서리 자체가 어려가지고. 와, 이거는 내가 진짜 이 악세 옛날에 뽑으려고 이 액세서리 하이 버전 버스터잉 엄청 연습 많이 했거든요. 그때 생각나네요. 우선은 기본적으로 좀 이제 높렉이 있으면 되는 콤보가 XX, ZX 이게 되는데 이게 아마 빨리 써야 될 거야. 맞네. X, X 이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이게 결국에는 스킬도 빠르게 써야 되거든. 좀 많이 익혀야겠다. 점프 X, Z 점프 돼요? 네, 점프 X 두 번 하죠. 그 다음에 콤보가 또 뭐 있냐면은 이거 다음에 이거는 보니까 높낮이가 다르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저공 비행을 해야 돼요. 봐봐, 저공하니까 좀 더 쉽잖아 아까보다. 이 정도 높이면 좀 힘들 거예요.
근데 지금 난렉 때문에 안 되는 거죠. 이거 난렉 이유. 아, 이것도 돼요? 이거는 난렉이에요. 어허, 난렉, 놈렉 구분 못 하십니까? 저거는 어쩔 수 없이 렉 때문에 안 맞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다시. 아, 쉽네. 이제 감 익혔다. 아, 이건 늦게 썼어요, 내가. 감 익혔고. 자, 그 다음에 제일 어려운 게 이 대필 쓰고 V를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점프를 쓰는 건데, 그게 방향전환이 되거든요. 잘 쓴 애들은. 이거를 방향전환해, 잘하는 애들은. 이런 식으로. 오케이, 너무 쉽잖아? 와, 이거 그러니까 이게 내가 8강으로 킬각을 잡을 수 있어야 돼. 되나? 된다! 된다. 감 잡았어요. 이번에는 6시를 해볼게요. 오케이. 이번에는 5시를 해볼게요. 5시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됐다! 자, 이제 이렇게 이제 마스터했네. 이것도 이제 조금만 익히면 되겠다. 이거는 점필 타이밍이 있어. 점필 타이밍이란 거리도 있네. 난내 때문에 안 맞는 것 같고. 이거 한 다음에 이것도 된다네요. 아싸, 제가 워낙 재밌네. 그리고 콤보도 뭐 있었지? 이거 ZC. 이거 아마 이게 어떻게 콤보 이행하냐면은 막으면은 2타가, 그러니까 다단히트 때문에 두 번째 띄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혹은 붙어서 쓰거나. 이렇게 붙어서 쓰면은 두 대 맞거든요. 그 다음에 대필 쓰고 6시 해볼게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번 이제 감 잡았어. 그래, 좋아. 이거는 난렉 때문에 안 맞는 거고 어쩔 수 없는 거고. 아, 되게 좋네요. 자, 이렇게 오늘 네, 빨간 비행기와 백호의 건틀릿을 봤는데요. 여러분들 하시는 만큼 뭐 성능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1년 이상의 공백 기간을 가진 상태로 못 얻은 상태이기 때문에 워낙 갖고 싶은 점이 있었고요. 아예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1년 동안. 왠 줄 알아요? 봉인으로 안 팔지. 900원짜리 상자로도 얻을 방법 없지. 상품 사라졌으니까. 얻을 방법이 아예 없는 거야. 그래서 참 답답했었는데 이렇게 뜨니까 좋네요. 우리 조만간 연습해서 멋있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